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한동훈 통일교와 민주당 제대로 깠다. 네, 지금 이 한동훈 전 대표가 이 통일교, 네, 민주당 관련해 가지고 싸잡아서 비판을 했는데요. 네, 이 민주당 하청업자에게 묻는다. 이 통일교 돈 민주당이 받으면 괜찮은 겁니까? 네, 이렇게 비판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이 통일교, 네, 이 통일교 돈을 민주당도 받았다. 네, 이러한 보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사실상 특검이 이 국힘도 마찬가지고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동시에 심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덮어버린 그런 정황이 아니냐. 여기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터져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국민특검제를 고민할 때가 왔다라는 거예요. 국민특검제. 우리 국민들의 집단 지성과 집단 이성을 믿는다면 스위스는 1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입니다. 이게 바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죠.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대만은 나라가 이제 중국으로 넘어갈 위기에 빠지니까 국민들이 깨달은 거죠. 우리는 구경꾼이 아니다 하면서, 그러면서 국민들이 국민투표 결정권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지 않고 국민들을 진짜 정치꾼들이 항상 입버릇처럼 존경하는 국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국민이 주인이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진짜 생각한다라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 대한민국에 반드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도 수준을 높여가지고 역사적 책임감, 네, 역사적 책임감을 가지고 국민투표 시민발안제를 발동시킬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으로 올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국민들이 개돼지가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특검을 한다, 과거에 윤석열이가 뭐 특검만 올라오면은 다 쳐내지 않았습니까? 김건희 특검. 결국에는 윤석열이 무너진 게 저도 분노를 느꼈던 게 바로 그런 부분이었거든요. 잘못된 게 보이는데도 잘못을 그냥 덮어버리려고 하는 그러한 행위에 국민들은 분노를 느끼는 겁니다. 결국에는 윤석열, 김건희 동시에 무너지고 국힘이 몰락하는 위기까지 간 건데, 그러면은 지금 중요한 것은 민주당에도 통일교 자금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동시에 수사해야 되는데 이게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은 특검을 외쳐야 되는 거예요. 한동훈 대표는 특검을 외치되 국민특검을 외쳐야 된다는 거예요. 국민투표로 특검을 결정하자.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더 있어요? 없잖아. 국민투표로 특검을 결정하자. 네. 그래서 내년에 지방선거 때 특검을 국민투표로 결정하자. 그래가지고 대장동 특검, 네, 대장동 특검 거기에다가 이재명 재판에 대해서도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결정하자. 그리고 김현지 특검, 그리고 이거 이 종교, 이 통일교 특검, 통일교 특검을 제대로 해야 돼요, 이거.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특검을 찬반 투표로 붙여야 돼요. 찬반 투표로. 스위스 보세요. 여성 군대 가는 거, 여성 군 복무제에 대해서 국민투표에 붙이지 않습니까? 지방선거 때 그 의미 없이 그 3860명 지방의원들, 응? 그 사람들 처음에는 무보수 명예직이다 하더니 지금 국민 세금 쪽쪽 빨아먹는 그런 자들 되고 각종 이권 개입하고 이 자들이 막 국회의원 또 얼마나 하고 앉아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외유성 해외 출장이나 나가고, 그리고 각종 이권 개입해가지고 국민들이 지방의원 없애버려라 이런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충분히 주민투표, 주민발언, 주민 소환제를 통해서 충분히 견제가 된다. 지방은 지방의원 없애라. 과감한 정책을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주적은 북한 공산당, 중국 공산당, 그리고 부패한 기득권이에요. 부패한 기득권. 그리고 범죄 집단. 이거 쓸어버린다라는 각오를 하는 그런 정치인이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 한동훈 전 대표가 통일교와 민주당 제대로 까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국민만 바라봐야 돼요. 이거 통일교 더 까야 됩니다. 그리고 민주당 이거 특검해라. 네, 그래서 내년 지방선거 때 특검으로 이 이재명 재판, 그리고 김현지 특검, 대장동 특검, 네, 거기에다가 통일교 특검까지 해가지고 싹 다 밝혀내야 된다. 그리고 대장동 일당들과 대순진리회가 유착됐다라는 그런 의혹 보도가 있었죠. 네, 그것도 건들고 들어가야 된다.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